9월까지만 받을 수 있는 혜택 등록하셨나요? 쿠폰과 영상 쿠폰 한 달마다 20만 FV, 손흥민 유니폼 기프트 카드까지 꼭 놓치지 마시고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아이콘 매치, 네, 9월 14일과 15일 동안 아이콘 매치 진행을 기념해서 드디어 선수들이 공개가 됐고요. 우리 무과금 분들께서는 일단은 결론만 말씀드리면 130짜리 박지성님을 무료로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30짜리 퍼디난드를 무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과금을 하시면은 134짜리 박지성님과 퍼디난드를 9900FV에 얻을 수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용을 한번 여러분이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추가가 됐습니다. 챕터 3 FC 스피어 6주 동안 이제 이벤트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이 그냥 매일매일 스킬 게임과 매치를 진행을 해주시면 하루에 패스포인트 100개를 여러분께 드린다고 합니다. 기존에 우리 게임에 존재하는 약간 스타패스랑 좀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루에 한 칸씩 진행하실 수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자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무료 패스랑 돈을 내신 분이랑 이렇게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무료 패스는 누적 100을 해서 진제 1개, 또 다음날 이제 이벤트를 참여해서 여러분 200을 찍으면 100만 코인, 500을 하면 여러분께 무료 박지성님을 지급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5일 동안 이벤트를 풀참을 하시면은 박지성님을 일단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무료로 얻을 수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기간 자체가 6주로 좀 굉장히 긴데 막말로 일주일에 한 번만 참여를 해도 풀참이 가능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6000FV를 내시면요, 134짜리 진제 3개, 134짜리 진제 6개, 그 다음에 attack mid skill boost 2000개랑 거래가 가능한 134 박지성님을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일단 이 134 박지성님 같은 경우는 attack mid skill boost겠죠? 괜히 attack mid skill boost를 주고 갑자기 뜬금없이 아키텍트가 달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 9900FV가 있어요. 9900FV를 내면 퍼디난드도 똑같이 다 얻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퍼디난드도 동일합니다. 스피어 옆에 실드 유나이티드가 있거든요. 똑같이 진제 1개, 그 다음에 100만 코인, 거래가 불가능한 퍼디난드 130을 여러분께 무료로 드린다고 합니다. 아마 둘 다 일반 스부지 않을까 싶어요. 뭐 박지성님 같은 경우는 주장 스킬 부스트에 리오 퍼디난드 같은 경우는 뭐 수비 스킬 부스트 이런 식으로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5000FV, 야, 퍼디난드는 1000FV 쌉니다. stone skill boost를 2000개, 그 다음에 134짜리 거래가 가능한 퍼디난드를 드린다고 합니다. 134 퍼디난드는 stone skill boost겠죠. 이렇게 이해를 좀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벤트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 우리 무과금 여러분이 들어오셔서 정말 진짜 일주일에 한 번, 그냥 뭐 빠르면 5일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신규 출시되는 IM 선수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CDM 드록바가 나와요. 아, 좀 이거는 약발 4로 내지 않을까 싶어요. 양발에 개인기 5성에 피지컬까지 좋은 드록바를 CDM으로 내주지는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오버롤 140이면 대장급이죠. 하지만 일부러 약발 4로 내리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대신에 RM카카를 좀 대장으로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번에 슈퍼카를 한번 줬으니까 뭐 나이프를 준다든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항상 이런 클래스가 나올 때마다요, 대장급은 딱 2명에서 3명 정도 들고 가거든요. 여러분 딱 직전에 나온 라그나로크 진짜 넓게 보면 3명 아니면 2명이거든요. 토레스, 지놀라. 3명으로 보면 토레스, 지놀라, 베켄바우어. 아쿠아 인페르노에는 대장급이라고 할 만한 선수가 딱 2명 있죠.
펠레, 말디니. 근데 이번 이 아이콘 매치 같은 경우는 약간 이 서브 이벤트로 좀 빠질 거기 때문에 2.5명, 그러니까 2명은 확실한 대장, 1명은 약간 애매한 카드로 좀 가져가지 않을까 싶어요. 앙리랑 진유랑 설기현님도 출시가 되지만 아마 약간 살짝 애매하게 될 것 같습니다. 뭐 앙리는 갑자기 뭐 약발이 존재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기본 개인기가 룰렛으로 나온다든지, 설기현님 같은 경우는 힐 대신에 뭐 개인기 4성, CM 호나우지뉴 같은 경우는 아마 뭐 마에스트로 이런 식으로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레프트백 베일이 나와요. <laughs> 또 이제 레알 마드리드 단점이 레프트백이 호베르트 카를로스 말고는 좀 고버롤에서 고를 만한 카드가 없단 말이죠. 그 다음에 센터백의 펠라이니와 반니스텔루이, 얀 콜러가 우리 게임에 최초로 출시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본인의 자리가 아니라 스트라이커가 아닌 골키퍼로 일단은 처음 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위에서 보셨다시피 134 박지성님, 그 다음에 여러분이 무료로 얻을 수 있는 박지성님, 이렇게 두 개가 또 추가적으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실드 유나이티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탐나는 게 별로 없어요. 말디니 같은 경우는 양발잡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슈팅 관련된 부분이 너무 많이 빠지고 개인기 5성도 당연히 안 달릴 거라. 근데 이제 뭐 스킬 부스트를 좀 잘 주겠죠. Architect skill boost 이런 거를 좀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레이카르트를 스트라이커로 출시하겠습니다. 레이카르트는 약간 좀 애매한 대장으로 가져갈 거라 아임투레처럼 약발사의 개인기 5성으로 출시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블랑도 CM, 마이콘 LM, 비디치는 그냥 센터백, 퍼디난드는 저번 IM과 마찬가지로 CDM, 그 다음에 마이클 캐릭도 우리 게임에 최초로 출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대장급으로 가져갈 만한 카드라고 한다면 카카랑 말디니 정도로 보이고요. 중대장급으로 가져간다면 드록바, 진유, 설기현님, 레이카르트 이런 카드들을 약간 중대장급으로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자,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서 스피어랑 실드 유나이티드가 출시가 되고요. 이거에 맞춰서 스페셜 콤보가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9월 4일부터 9월 25일까지 진행인데요. 이거는 이번에는 두 번 나눠서 진행합니다. 6주간 진행이에요. 마찬가지 그 IM이랑 똑같은데 6주를 좀 나눴습니다. 3주치 3주치로 나눠서 1탄 2탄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탄 때 다 못 쓰더라도 2탄 때 쓸 수 있습니다. 이 스페셜 콤보를 활용을 해가지고 여러분이 이번에 새로 나오는 이 IM 카드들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SSS급 말고는 다 진화가 달려있죠. 아바스 58진, CSAB 8진, 건전지 58진, SABC 68진. 이 말은 뭐겠어요? 더럽게 안 푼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그렇게 많은 양이 풀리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파친코가 나온다 그래도요, 다 영진으로 달려있는 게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매물이 잘 안 풀려요. 그냥 영진 파친코가 나와야 그나마 매물이 좀 풀리는 좀 시스템이거든요. 지진화 파친코인 그 광구 기억나십니까? 광구 같은 경우는 진화 등급이 안 달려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별카드, 발롱도르 이런 애들이 그나마 많이 풀렸던 건데 58진 68진이 기본이라는 이야기는 IM 68진이 많이 풀리는 게 아니라 IM 애들을 제외하고 우리가 보통 진화재료로 쓰는 피치비트 에반스 오진, 플래시백 오진 이런 게 많이 나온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말을 돌려서 하면 뭐냐? IM을 살 타이밍이 아니라 여러분이 라인업을 꾸리기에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다.
파바르 오진 같은 것, 가격이 엄청 비싸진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싼 카드는 아니잖아요. 이런 약간 가성비 카드들이 오진이 많이 풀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오진 말고 6진 7진도 많이 풀릴 수 있다. 약간 가성비, 우리가 항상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물론 이렇게 좋은 애들 IM처럼 뭐 비싼 애들 이런 애들도 중요하지만 성능이 좋은데 가격이 떨어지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을 또 줍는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무과금, 소과금, 중과금 여러분들은 IM을 써야지가 아니라, 이 IM 신규 카드들을 써야지가 아니라 기존에 나왔던 그런 애들을 쓰기에 좋은 타이밍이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뒤지게 안 풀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그나마 영진으로 풀린다고 한다면 그나마 이거잖아요. 현실적으로 BBBB CCC는 현실적으로 좀 가능성이 많이 떨어지고요. 139, 140에 IM25 포함이에요. 이 말은 뭐냐? 자, 우리가 새로 나오는 그나마 뭐 아까 대장급이라고 할 만한 카카나 말디니를 먹으려면 토레스, 요케레스, 음바페, 벨링엄, 호날두, 라민야말, 베켄바우어, 베이의 알렉산더 아놀드, 주앙 네베스까지 다 뚫고 그나마 매물이 나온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n분의 1이라고 했잖아요. 기존에 나와있는 139부터 140만 하더라도 40명이거든요. 그러면 n분의 1로만 생각해도 진짜 거의 한 90% 이상이 이미 기존에 나와있던 애들이기 때문에 SSS가 기본적으로 찍는데 한 30만원 정도 들어가요, 평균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30만원을 썼을 때 설기현, 호나우지뉴, 앙리, 카카, 드록바 이 10명이 나올 확률은 사실상 10에서 20% 그렇게 높은 확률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매물은 당연히 뭐 마이콘이라든지 CM블랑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인기 없는 애들은 좀 굴러다니겠습니다만, 여러분이 대장급으로 생각하는 애들은 당분간은 좀 만나기가 어려울 수 있다. 좀 많이 비싸게 형성될 수 있다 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IM25 이제 배지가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아, 이번에도 난이도가 상당해요. 138짜리 오진 3장. 야, 이번에도 난이도가 쉽지는 않다라는 거. 그 다음에 콜라보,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죠. 한 달에 거의 한 3천억 4천억 정도를 주는 우리의 콜라보가 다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된다고 하니까요. 절대 까먹지 마시고 콜라보까지 잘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